네 명이 보기에는 이거 네 명이 다 온, 온 거네.
아니 근데 여기 여기 앉았네.
아버님 이쪽에 앉으세요. 네 명 상으로 나왔다 하니까.
뭐
여기 가스.
음, 가지고 온대. 음, 됐어.
오, 끝난다. 맞다.
얼굴은 조금 마십시오. 와.
진짜 난 먹, 먹으면 먹으면
아, 하나 가져갈까요?
자, 예, 예쁘게.
네. 와, 푸짐하다. 네, 가져다가 여기다가 밥을 넣고 먹어야 될 텐데요.
어, 잘 가서 먹어.
알이 그냥 꽉 찼네요. 음.
여보세요.
음. 음. 와, 향 끝내준다.
자기 밥을
너무 맛있어요.
이거 완전 뜨겁다.
혜성아 먹어볼래?
어, 야, 전부 다 그 입에, 입에 넣는 순간에 너무 잘 왔다고 막 지금, 지금 전부 다 그러고 맛있다고 지금.
네, 너무 맛있어요. 음. 탁월한 선택.
어. 야.
어?
<laughs> 내가 한 번 있잖아.
저는 얼굴 너무
막 그, 그 날씨 선선해지면 우리 엄마 치는 남 내려올게.
아니, 손, 손, 손. 손만 연출.
안돼 안돼 안돼. 이러면 이거 통실한 걸 이걸로 해야지.
그래, 그래. 고마워. 어, 어.
빨간 거 게딱지 이런 거.
잘 먹, 잘 먹고 갈게. 어, 하여튼 너 덕분에 야, 저 오징어도 그렇고 좋은 데 소개해주셔서 고맙다, 야. 전부 다 우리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너무 맛있다고 지금 심심하고 맛있다고 그러시네. 고마워. 어, 어, 어.
줘야 돼. 세련이 몇 줘야지. 하지. 이모가 맛있는 거 못 사준대. 이모부가 사준 건 또 다. 네, 대부.
어?
이거 국물.
며칠 있다가
뭔지 맛있어.
이게 아구 아니면 물메기예요.
빠지나 갔다가
입, 입만 조금 가요, 그러면.
음.
이제 그만 먹을 거야. 더 먹을 거야.
어, 여기 밥 더 먹어.
음.
예, 애들
여기 하나 애들 나눠 먹는데요. 하나만 더 시켜주세요.
여기 있어, 여기.
살이 듬뿍 찼어요.
있어요?
예, 예, 밥 드시라고 이거.
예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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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좀 땡길.
입안에 들어있는 눈물로 <laughs> 웃음이 나온 거.
왜 살에 걸렸어?
나, 어, 아니야.
안 드시고 여기만 여기도 많이 있네.
좀 나, 니 갖고 가, 니 갖고 가.
이 정도 줄게. 나이는 연하게 안 드세요?
아, 여기 안 봤어.
안 먹을래. 안 먹어.
다 먹으면 뭐라 갖고 와? 아니 저기 다 줬어. 또 여기. 아니 엄마 나는 꽃게탕인 줄 알았지 꽃게장인지 몰랐지.
아, 참 이건 모델 하려기 힘드네.
미리 이걸 시켜놓은 게. 그럼 엄마한테 다른.
음.
이 아구탕이
손가락까지 빨아먹는다는 거예요. <laughs> 게장은 게장 뺐다 그냥 내불고.
귀를 이렇게 볼고 있어 이렇게.
꼴거나 그놈을 이제 내불거나 손을 이렇게 게장 먹어놓 먹은 거예요.
예?
다 그래.
아이고 찍은다고 찍.
중고드스타 맞아요.
어, 저기
중형 와가지고 에스엔에스 하고 싶은 장면이 하나가 있어요. 아, 이제 안 해요. 너무 드립력을 떨어지는 거 아닌가?
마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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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.
오백 미터 앞 분기점에서 광주, 전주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장성, 광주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날아가는 예쁜 꿈도
잠시 후 분기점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장성, 광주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마음에도
진짜로야. 초등학생 영어를 아니까 초등학생들도 학생도 학생을 아니구나. 영어가 관련이 없어.
막 하게 되는.